이제 두 번째 사천왕을 공략하겠습니다. 일단 포켓몬이 많이 다쳤으니까 회복을 하겠습니다. 일단 부활초로 기절한 시라치노를 살려두고, 노고청이 체력이 많이 깎였으니까 어딨냐, 고급 상처약으로 노고청을 치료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포켓몬의 치료가 완료되었으니 이제 왼쪽 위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컨베이어 벨트가 주인공을 위로 데려다 주는데요. 컨베이어 벨트로 이동하는 동안 양초대에서 불이 튀어나옵니다. 만약에 컨베이어 벨트가 양초대 옆으로 지나가면요. 이 사천왕은 악타입을 주로 사용하니까 저는 악타입에 좋은 격투타입으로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저장하고 싶으신 분은 저장을 하고요. 저는 사천왕과 대화하겠습니다. 이름은 블레리네요. 격투 역시 악타입하고 격투타입인 곤율건이가 나왔는데요. 일단 얘도 노고청도 격투타입이니까 만약에 곤율견이가 격투타입 기술을 쓸 경우에는 0.5배로 답니다. 그래서 저는 벌크업을 통해 공격하고 방어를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빨간 피가 될 때까지 계속 벌크업을 쓸 예정입니다. 한 다섯, 네다섯 번 정도? 지금 세 번째 쓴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그 다음 다섯 번째, 그 다음에 이제 암해머를 쓸 겁니다. 그럼 이게 지금 공격하고 방어가 5배로 단계가 5개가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노보청은 방어하고 공격력이 엄청나게 오른 겁니다. 이렇게 레파르다스를 내보내려 하는데 레파르다스가 좋으니까 내보내겠죠.
아까 명중률도 엄청 떨어져 갔는데 방어가 좋으니까 그래도 괜찮아요. 제비반환 써도 효과가 굉장하지만 방어가 높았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단 겁니다. 명중률이 낮았기 때문에 배틀형에서 잘 맞히기를 쓰겠습니다. 이건 명중률을 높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명중률을 올려주는 도구. 원래 상태로 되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노부청은 엄청 강하게 된 거죠. 명중률도 다시 원래대로 됐고, 공격력도 방어하고, 방어력하고 공격력도 강하니까 암해머만 계속 써주면 쉽게 이기는 거죠. 계속 노부청을 쓰겠습니다. 저는 어떤 포켓몬이 나와도 계속 암해머를 해주면 이기게 됩니다. 비아르는 땅타입하고 악타입 포켓몬이니까 격투타입이 4배로 되는 거죠. 데미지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암해머를 날려주시면 사천왕을 이긴 겁니다. <laughs> 포켓몬 하나를 써서 이겨버렸네요. 그럼 두 번째 사천왕도 이겼으니까 초록색 포탈을 이용해 밖으로 나가주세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저장을 하고, 저장이 마치면 두 번째 비디오도 종료하겠습니다. 세 번째 사천왕은 세 번째 비디오에서 봐주세요.